그 다음에 이제 워크시프트 같은, 자, 지금 보이는 영상은 제가 큐센터 세팅하는 영상이거든요. 여기 큐센터인데, 이 큐센터를 이용해서 길이 보정을 할 때는 그 워크시프트를 주로 사용합니다. 요즘은 장비가 많이 현대화가 돼 가지고 이 큐센터를 많이 쓰거든요. 그 큐센터를 쓸 때는 워크시프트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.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. 큐센터 세팅 방법은 요거 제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CNC 선반 큐센터 활용 공구 세팅 방법 영상인데요. 요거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이제 워크시프트는 이제 큐센터라는 거를 이제 이용한 그 원점 지정 방법인데, 어, 그 전 영상을 어, 봐서 아시겠지만 요게 과거에는 없었어요, 이 큐센터라는 게. 근데 이제 장비 발전에 의해서 새로 이제 생긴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팅 방법에 변형해 갖고 그게 이제 워크시프트를 이용한 세팅 방법입니다.